수원지 찾아가 볼래?
저긴가? 김이 모락모락 나던데. 애들 오면 같이 산책 겸 가가지고. 시원히 안 되죠.
아, <laughs>
응. 오늘 풀방이겠는데 또 온천 좀 해가지고
그니까.
먼저 들어가야지.
어, 수고했어라. 아, 여기가 프라이빗이라고. 이렇게. 음. 예, 여기가 온천입니다. 거기는 아닌 것 같고요. 저기 저쪽 물이, 저쪽 물이 따뜻해요.
미지근해가지고. 어.
아, 짐은 저희 쪽 게르 안에 넣어놨습니다.
네?
사장님, 짐 저희 쪽 게르 안에 있습니다.
어, 예, 예. 보고 왔어요.
나중에.
오, 괜찮은데.
네, 그죠. 예.
어디가 제일 나? 첫 번째가.
아, 저희가요?
예.
계란, 계란 냄새.
온천 계란 냄새. 예. 야, 눈 올 때 그 안에 들어가 있으면 좋은데.
아, 저녁에 눈 온다 했으니까 괜찮겠네요.
예. 지금 딱 구름 봐봐요. 지금 다 물러오고 있어.
음, 하하.
우리가 가는 게 걱정이지. 여기 있을, 있을 때 눈 오면 더 좋아.
어, 좋네요.
예. 어이구. 창물이 없나 여기 자수물. 그 맥주 담가놔 버리면 좋은데.
차, 아, 차가운 물은
그죠? 그냥 여기 안에 들어가면서 시원한 맥주 한 잔 들이키면 얼마나 좋아.
좋죠. 뭐, 눈 오면 눈 사이에 넣죠, 뭐.
이제 날이 이만큼 따뜻하니까 눈 오자마자 녹아가지고 난리 날 것 같은데.
아, 그렇겠네요.
응.
여기 어딘가 수원지가 있다던데, 저기 온천에.
예?
혹시 어딘지 아세요? 수, 수원지. 물, 물 나오는 곳.
그거 무슨 뜻이?
물, 물 나오는 온천물이.
아, 아예 그 자, 자, 자연에서 다 첫 번째 나오는 거?
예, 예.
어, 그거 물어볼게 내가.
나중에 거기 가보려고요. 한번.
아마 보니까 저 위로 있을 것 같아.
걸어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음, 애들 아직 안 나왔나?
어.
진짜 뭐야? 아, 나는 차에 가서 정리하고 올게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식사 시간이 여섯 시 반이니까 아직 멀었어요.
반? 네. 네네.
저 위에까지 걸었다, 걸어갔다 산책하고 오세요.
네, 저희 좀 돌아보겠습니다. 네.
아, 날씨 딱 좋네. 예상보다 너무 안 춥다.
어,
어, 씨발, 블로거 여자애들 개 호들갑 떨어가지고, 씨발.
뭐, 춥다고?
핫팩도 챙겨오고 개 지랄. 어.
아, 근데 첫째 날은 좀 추웠잖아.
근데 솔직히 막, 뭐, 추워서 깰 정도 아니었다.
음, 계란이 워낙 그 온풍이 잘 돼가지고 따뜻했다.
오월에, 오월에도 추워서 뭐 핫팩 필수라니 뭐 어쩌고 두 개를 써야 되는 뭐 지랄 연속. 어, 씨발, 두 개를.
속았노.
개새끼.
여기가 레스토랑인갑네.
응.
나중에 여기서 먹으면 되겠네. 커 보이는데?
칸이
칸의 게르가
이런 거 이제 개인 용품 있는 것 같다, 지금.
어디?
이런 오두막. 앞에 아마 있을 걸.
음, 음.
여기까지 전기 끌어온다는 게 신기하네.
전봇대 나무로 돼 있던데 아까.
어. 아까 나 봤는데 통, 통나무 바닥에 꽂아놓고 거기에 묶어놨더만.
어, 묶어라. 이것도 나무네.
어.
나무 나무. 저 표류하네.
어이씨. 놀이터도 있나 애들. 저 위가 좀 신식 같지? 비싸 보인다.
어, 엄청
뭐 어차피 물 끌어오는 건데 끌어서 넣으면 되지 뭐.
쎄크.
짱.
저 무슨 관 같은 게 그거 같은데.
관?
음, 바닥에 관 같은 거.
아, 그렇겠네.
따라가는 거.
어. 바닥에 똥 많노. 그래, 저렇게 가면 되겠네.
아, 아까
다 넣어놨나?
어, 우리 수건 갖다 넣어 놓는다고 했는데.
몇 분 정도.
허, 내 여권 여기 있다. 괜찮다.
계속 지금.
<laughs>
가깝네.
좋다. 위치는 나쁘지 않다. 왜 그 앞에서 기다리고 있노? 뭐 갖다 준대?
수건 넣어놨나? 수건 갖다 준다 했는데.
안에 수건 있나?
있네.
Good.
한 바퀴 돌볼래?
우리 짐은?
지금 다 넣어놨다.
그래요?
응.
이제 봤노?
그래, 한 바퀴 산책하고 오자.
근데 이거 열쇠 없나? 이건 있는데 열쇠가 없네.
물어, 물어봐라 한번.
열쇠 없는 것 같은데. 아, 모자 쓰고 가야지.
어, 근데 이걸 닫을 수는 있나?
<laughs> 모르겠다.
되는 건가? 없는데?
이치현 가더라.
응.
빨리.
응.
혁이 가더라. <laughs> 못 나온다 이제.
사랑해!
거기서 영원히 살아라.
사랑의 감금.
감옥.
열쇠 안 보인다.
모자 쓰고 가야지.
열쇠.
Тийм шүү
야, 이게 장작이 있구나.
дээ. Үнэхээр хэт байна.
여긴 장작이 있네. 장작 파밍 안 해도 되겠노?
어. 근데 밤에 별로 안 추울 것 같다.
어.
또 모른다, 또 밤 되면.
이게 시원해야 되는데.
그러니까.
산책하러 가자.
가자.
키 갖다 주려는 건가?
어.
말을 해야지.
키.
갖다, 갖다, 갖다 주실 것 같은데.
키 있냐고 내가 물어봤는데 갖다 줄 것 같긴 한데.
물어보고 막 이래 얘기하더만.
키!
가져오라!
목마르노.
그럼 내가 화장실 갔다 올게.